지고 끝내는 건 안 되지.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아. 승리 없이 질 수 없는 몸이랄까. 뭐하지?
승리 없이 질 수 없는 몸?
저 뭐함, 저 뭐함.
네, 서포트 하시면 돼요.
아, 서포트 하기 싫은데.
내가 서포트 해줄까? 정글 할래?
아, 정글도 싫은데.
뭐야?
<laughs> 오랜만에 블리츠 그링끈 할까.
<laughs> 나가 나가 다치.
아니, 블리츠 한다니까 블리츠 바로 밴해버리네.
아, 그래요? <laughs> 미안,
오케이. 아, 나 빈정상에 서포트 안 해.
이건 먹이는 거죠? 블츠밴.
아, 내가 서포트 한다 그랬어요.
그냥 아주 그냥.
헬륨가스 진짜 먹어본 사람 있음? 하솜니 헬륨가스 한번 먹어보고
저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말 한번 해보면 안 됨? 궁금하다.
반응 없을 것 같은데, 저희?
원래 높은 목소리인데 헬륨가스까지 먹으면은
저 임원조 찍었어요?
우리 제이스 leash 해줬대요. 헤카림. <laughs> 엑스맨임, impostor임. 벤트탐 방금 다 봤음 내가.
아, 아깝다. 아, 내가 죽을 줄 몰랐어요, 진짜.
와, 저거 가봐야겠다.
봐봐요.
신발레로 가야지.
와서 설거지 해주셈.
여기 있어요. 나 지졌어요.
못 잡을 것 같은데?
도망가요.
<laughs> 인장으로 위협한다.
그렇지!
오, 나이스!
<laughs> 이 새끼 킬 먹고 싶었나 보다. <laughs> 아, 너무 좋고.
뽀로로로. 아, 이거 뭐야. 완전 그냥 인간 빨대시네.
야, 나도 왼쪽으로 약간 한 세 발자국 움직였어. 혹시나 오지 않을까 하면서.
아, 너무 웃기다, 진짜로.
저죠?
네네네.
트위치 조심하세요.
달달하던데요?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어? 참나.
오케이, 노플.
뭔 딜이 좋은 거지?
뭐야?
와, 이쪽까지 밀렸어? 여기서? 아, 맞다. 예전에 패치 돼가지고 풀 차징 존나 밀리는 거 바뀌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야, 왜 이렇게 세?
진짜 말이 안 된다니까요?
싸가지 없는 카트!
너무 아프다.
이제 헤카림 궁 돌았을 거임.
맞아요, 너무 아파요.
어우.
왔어, 왔어, 왔어.
자식아.
슬로우.
휴.
아, 달달 600골드.
바보 연기. 아, 힐 눌렀는데.
진짜 바보가 되어버린걸.
와.
<laughs>
와, 진짜 이건 바보가, 와, 이거는 뭐, 비읍신 연기네.
호롭. 오케이, 그래도 아래에 저거 있음. 미드만 좀 빨리 가볼까?
손 떨린다, 너무, 너무.
사손 일로 가셈. 나 궁 있거든요? 속박 맞춰야 돼요. 무조건 맞춰야 돼요. 진짜 안 죽으면 손해! 안 죽으면 개자식! 그렇지!
<laughs>
안 죽으면 선 넘은 거지? 우리 용까지.
아, 속보, 우리 minimap M자 탈모됨.
너 개풍성숙이잖아. M자 탈모라니.
아니, 우리 minimap M자 탈모됨, minimap.
아, 우리 미니맵? 나 너 말이 그렇게 말한 줄 알았어.
<laughs> 우리 minimap M자 탈모.
순간적으로.
<laughs> 우리 minimap M자 탈모됨.
탈모에 좀 민감하거든?
아, <laughs>
제대로 또박또박 말해줘. 앞으로. 나 강타 없음, 강타 없음?
아, 죄송합니다. 아.
강타 없음?
탈모예요?
어, 다행이다.
구멍님 탈모야?
에?
귀여운
아, 요즘 좀
어허.
들려야겠네.
빠지고 있습니다. 앞머리. 앞머리 베지터 되고 있어요, 베지터.
되겠다. 따라와요. 제가 노래 하나 틀어드릴게요.
세나가지 마세요, 세나가지 마세요, 세나가지 마세요. 이거 가자, 이거 잠깐.
아, 마이크 꺼야겠다.
이렇게 따라가, 이렇게 따라가, 이렇게 따라가, 이렇게 따라가요, 따라가요, 따라가요. 내가 공포 걸게. 그 다음 거기다 속폭 가지. 따라가!
으앗!
죽었어, 너.
누가 번지 점프 타는 거야?
아! 하면서 죽였어. 이게.
아, 못 먹었나?
우리 수시개가
오.
이순식의 사망. 다이애나 no spell. 방금 걔 레전드로 했는데 다이애나 앞전면에서 여기다 벽에 박고 벨트 한 다음에 뭐 아니요 그렇게 했었나? 벨트 여기다 박고.
뭔가를 섭취를 해야 돼.
우리
<laughs> 내가 먹으러 가고 있었는데 뭔가를 섭취를 해야 돼 하면서 이러니까 뺏을 수가 없잖아.
<laughs>
<laughs> 아, 진잡자. 투망 쏴 뒤로 넘어가.
어이?
그냥 우리가 먹었어요.
쥐 있다, 쥐 있다, 쥐 있다, 쥐 있다, 쥐 있다, 쥐 있다.
이거를 우선은 궁을 쓰고, 어이?
공포 2초 1초?
하니는 미드예요.
공포 온. 죽여! 나이스. 이것도 밀어.
우효!
아주 그냥 캐틀만 보면 침을 질질 흘리면서 아주 <laughs> 너무 애들 티나 이제.
<laughs> 내가 최약체긴 하지 이 자식들.
아까는 그러려니 했는데 너무 티나 플레이가.
어우 세다. 와 이거 내가 무시를 못하겠네.
뭐야?
오! 진짜 이겼네.
돌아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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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감.
잠깐. 나이스 트위치 컷. 좀 버티고 바로 와 나이스.
사일 벨트 삐리릭. 그렇지. 욕먹자.
텅 비었다. 난 죽었는데. 어떻게 다시 들어가실?
이쪽 근처에 진 있음. 이쪽 근처에 진. 공포
아 트위치 저거, 트위치 저거.
죽였어.
좋다 좋다.
뭐야 이거 트위치는 어떻게 잡은 거임? 바로 먹자.
트위치 그거 아까 빨대로 잡으셨어요.
아니 제이스가 먹었던데? 아 큐이?
아 그래요? 트위치 빨대로 쪽쪽 가시던데 아까?
그것까진 내가 봤는데 <laughs> 내 킬이 아니길래 순간적으로.
<laughs> 아 그래. 아까 내가 가정한 거 청소해야겠다.
두 번째 정글러가 하나 있는데 어디? <laughs>
<laughs> 뭐야 세난가?
이상한데.
<laughs>
자꾸 우리 원딜이 정글 먹다 죽음.
아니 진짜 뭐 무리한 것도 아닌데. 아 우선 걔 뭐야 걔 노궁이거든요. 얘 노궁.
오케이 오케이. 아, 다 왔음 다 왔음 다 왔음 다 왔음 다 왔음 다 왔음 다 왔음.
아니 이거 충분히 이겨.
다 죽었죠? Pentakill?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이거는 진짜 지면은 박주별명.
와, 우리는 우리가 만들었다.
와 씨, 나 한타때 나만 없어. 아니 나 무리한 것도 아닌데 지금. 아니 나만 보면 다 돌진하는 거야. 진짜. 아 나 땀날라 그러네.
<clears throat> 머리에 피들 떨어질 때마다 하기 싫겠다 쟤네.
야, 우리 또.
아, 점멸 있음? 같이 들어가. 공포 걸어서 CC 못 걸게 하고 잡고.
어우.
다이애나 죽었나? 나이스 나이스.
얘는 내가 만들었다.
다이애나 아래에 있다. 주민가 살아있니 이번에? 살아있네?
네네네.
아, <laughs> 다행이다 야.
아니, 포지션 잘 잡았는데 와드가 없어 딜을 못 넣었어요.
우리 미드 술래잡기 한다. 가자.
징수가 더 좋구나.
이쪽까지 와보세요.
안 죽음, 안 죽음, 안 죽음.
얘 잡기만 하고 뺄게요. 못 따라오죠 뚜벅이는.
너무 세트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엄청 세요.
아, 맞네. 주민가 빨리 원딜끼리 싸워. 진이랑.
아, 아니에요. 저는 그냥 미니언 할게요.
너가 해야 되는 거 지금 빨리 저 진 잡기야. 원딜 차이 내자. <laughs> 이기고.
<laughs> 진짜로. 나만 보는 거 봐, 진짜. <laughs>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또 텅 비었다. 와, 오늘 롤 자체가 다 안 된다.
트리플! 아니네? 더블이네?
<laughs> 뭐야, 죽은 줄 알았어, 저거 보고. <laughs>
하하하하! 오, 다행이다!
잔인하다.
<laughs> 원딜 차이. 원딜 차의 치임. 원딜 차이.